One, two, three, four. Clap your hands.
안녕하세요 여러분, V요미입니다. 여러분 혹시 일체형 PC 하면 뭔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뭐 하나로 다 할 수 있으니까 좋긴 한데 아직까지는 뭔가 조금 부족한 느낌이에요. 씨피유라든지 그래픽카드라든지 이런 게 어느 정도 한계가 있어서 아, 굳이 이 돈 주고 이 피씨를 사야 될까 싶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한계를 보완한 제품이 나왔어요. 바로 LG 일체형 PC GT 이십칠 브이 칠구공 케이에이 오십 케이 제품입니다. 깔쌈하니 예쁘게 생겼죠? 자, 이 색상 같은 경우는 메탈릭 실버 색상입니다. 보면 이제 실버 컬러와 블랙 컬러를 이렇게 조합시킨 아주 깔끔하고 예쁘장하게 생긴 피씨예요. 자, 여기 보면 또 가운데 전원 버튼이 있거든요. 딱 눈에 딱 보이는 데에 위치해 있어서 되게 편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베젤, 완전 초 울트라 슬림 베젤입니다. 칠 밀리미터예요. 그래서 이 화면 몰입감도 되게 좋은 제품입니다. 자, 딱 봤을 때는 이 앞면에 정말 아무것도 안 보이죠? 되게 군더더기 없이 깔끔합니다. 자, 그런데 뒷면으로 보면 아주 깜짝 놀라실 거예요. 본체 부분에 포트들이 쫙 있습니다. 확장성이 꽤 좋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에스디 카드 슬롯, 켄싱턴 락, 에이치디엠아이 아웃 포트, 랜 포트, 가운데 전원 포트고요. 자, 여기 보면은 유에스비 포트가 네 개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 영 두 개, 삼 점 영 두 개 이렇게 있어요. 오디오 단자도 있습니다. 자, 여기 모니터 부분에도 포트 하나가 있는데요. 자, 에이치디엠아이 인 포트가 또 하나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피씨로도 사용할 수 있지만 일반 모니터로도 활용 가능하다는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일체형 PC 지티를 사면은 구성품을 줍니다. 자, 바로 무선 키보드와 마우스. 자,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주는데요. 자, 보시면 색깔 깔맞춤이 되어 있어서 마치 하나의 세트 같죠? 사용해 보니까 키보드 타자도 되게 잘 쳐지고, 어, 마우스 감도도 이 정도면 무난하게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느낌이 되게 좋아요. 되게 이쁩니다. 디자인 자체는 어디에 둬도 예쁠 것 같은 무난한 디자인이고요. 색상이 실버인데 촌스러운 실버가 아니에요. 그래서 되게 고급지고 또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듭니다. 무엇보다 같이 주는 구성품이 깔맞춤 되어 있다는 게 참 좋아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피씨의 특장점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윈도우를 따로 설치하지 않아도 전원 어댑터를 연결한 후 전원 버튼만 누르면 바로 피씨처럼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이 일체형 PC 지티 제품은 이십칠 인치 아이피에스 엘이디 패널을 탑재한 풀 에이치디 디스플레이입니다. 엘지 모니터가 되게 유명하잖아요. 디자이너 분들도 많이 쓰기도 하고, 그래서 엘지 그램이나 모니터 등에 사용되는 디스플레이를 그대로 쓰고 있어서 시야각도 좋고 색 표현력도 우수합니다. 제가 게임도 한번 해봤는데 이런 명암비, 밝기, 채도 이런 게 다 부드럽고 게임하는데도 몰입감을 느끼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영상이나 사진 편집할 때도 색상 왜곡이 없어서 디자이너 분들이 사용할 때 되게 좋은 모니터인 것 같습니다. 이 아래쪽에 보시면 오에스디 버튼이 있습니다. 가운데 뚝 눌러주면 이렇게 화면 꺼짐, 메뉴, 영상 모드 입력, 마치 조이스틱 움직이듯이 하면 자, 이렇게 선택할 수 있고요. 밝기, 명암, 뭐 화면 비율 등 다 조절 가능합니다. 전력 소모를 낮춰주는 smart energy saving 기능도 있어요. 그리고 영상에 따라서 뭐 게임 모드, 아니면 사진, 영화 이렇게 다양하게 사용자 입맛에 맞게 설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음향 설정으로 가면 Max Audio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면 사용자 취향에 맞게 음향을 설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부적으로 조절 가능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팔 세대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팔이오공 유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일체형 피씨와 달리 고성능을 보유하고 있고요. 또 보통 일체형 피씨가 씨피유의 내장 그래픽 카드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래픽 성능이 좀 떨어질 때가 많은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외장 그래픽 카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지포스 지티엑스 천오십 사 기가 그래픽 칩셋을 탑재하고 있어서 롤과 같은, 어, 게임은 무난하게, 어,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추가로 이 제품은 이오육 에스에스디에 팔 기가 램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요미와 함께 일체형 PC 지티 제품을 만나봤는데요. 어, 장점이 많은 친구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공간의 활용성. 일체형 피씨이기 때문에 이 공간이 협소한 곳에 놔도 책상을 충분히 활용하면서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작업실이 작으신 분들 있잖아요. 아니면 책상을 거의 아일랜드식 탁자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PC 제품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디자인.
일단 이 베젤, 초울트라 슬림 베젤이잖아요. 그러니까 화면 몰입감도 샥 더 좋고 이 tone and manner를 통일해놔서 아주 통일감 있고 안정감이 느껴지지 않나요? 인테리어에 조금 신경을 쓰시는 분들이라면 또 이 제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편의성. 앞면만 봐서는 사실 잘 모르겠죠? 근데 뒷면에 보면 포트가 엄청 다양합니다. 에이치디엠아이도 in, out 포트 다 따로 있고요. 랜 포트도 있지만 이 친구가 와이파이도 돼요. 그러니까 무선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큰 장점 같습니다. 물론 블루투스도 되고 모든 게 다 돼요. 거의 다 사운드까지. 그래서 스피커가 따로 없어도 이 빵빵한 사운드를 들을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자, 이렇게 장점이 많아요. 조금 아쉬운 거는 높이 조절이 안 된다는 게 아쉬워요. 하지만 자, swivel도 되고요. 자, 틸트 이런 각도 조절 이런 것도 다 가능합니다. 이 PC 같은 경우는 고성능의 하이엔드급 gaming 피씨를 맞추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아닐 수 있어요. 하지만 아, 나는 자, 잘 모르겠어. 그냥 하나에 뭔가 다 됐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아니면 인테리어적 요소도 되게 중요해. 난 좀 이쁘게 내 방을 꾸미고 싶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미와 함께한 LG 일체형 PC 지티 이십칠 브이 칠구공 케이에이 오십 케이 제품 만나봤습니다. 오늘의 리뷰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자, 구독은 사랑입니다. 그럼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